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약초TV 김성도입니다. 자연약초 식물들은 혹한기를 잘 견디고 외부 환경에도 적응하며 생리활성 물질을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어 우리 인체에 이로운 작용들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약초를 제대로 알고 먹으면 인체를 조화롭게 만들어 좋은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리쟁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소리쟁이가 우리 몸에 어떤 질병을 다스리며 어떤 좋은 약효가 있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 전체 선택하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소리쟁이는 도시 주변 길 옆 하수구나 더러운 물이 흐르는 곳에서 잘 자라는 식물인데요. 약으로 쓰려면 겨울가 모래가 있는 곳, 뚝에서 습기가 많은 곳에서도 자라는데요. 오염이 되지 않은 산골짜기 겨울가 모래에서 자라는 것이나 묵밭에서 자라는 깨끗한 곳에서 채취를 해야 합니다. 소리쟁이는 다년생 식물의 대표적인 일반 식물보다 항산화력이 우수해서 옛부터 우수한 약재로 사용해 오고 있습니다. 소리쟁이의 유래는 바람이 불면 서로 잎이 부딪혀 소리가 난다고 해서 소리쟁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은 이 풀이 앞으로 인류의 난치병을 치료할 수 있는 명약으로 각광을 받게 될지도 모른다고 하는데요. 소리쟁이는 물기가 있는 땅이면 아무 데서나 흔하게 자라는 여러해살이 풀이며, 소리쟁이는 맛은 맵고 쓰고 성질은 차고 독성이 약간 들어있다고 하며 뿌리에 초산이 들어있으므로 한꺼번에 많은 양을 복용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소리쟁이의 뿌리는 인삼이나 우엉처럼 굵고 길쭉한 뿌리를 가지고 있으며 사철 언제든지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현재 고서에 나온 약효만 해도 백 가지가 넘는다고 하는데 모두 다 언급할 수는 없고 중요한 몇 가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쟁이는 열을 내리고 대소변을 잘 나가게 하며 뱃속에 있는 기생충을 죽이고 출혈을 멎게 하며 갖가지 균을 죽이는 작용이 있다고 하는데요. 소리쟁이는 종기나 부스럼을 낫게 하는데 특효약이라 할 수 있고, 소리쟁이 잎이나 뿌리를 지지어 상처가 덧나서 곪는 데나 부스럼에 붙이면 신통하다고 할 만큼 잘 낫는다고 합니다. 소리쟁이는 특히 임산부는 복용을 금해야 합니다. 소리쟁이는 잎보다 뿌리에서 디하이드록시 추출물이 효력이 더 강하게 작용했으며 골수성 백혈병이나 임파선 백혈병에도 상당한 치료 효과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리쟁이는 습진, 음부습진, 피부 가려움증, 잘 낫지 않는 옴의 생뿌리를 점내어 바르거나 말려서 가루낸 것을 식초에 겨서 바르면 잘 낫는다고 하는데요. 백선 또는 백남풍이라 하여 피부에 흰 반점이 생기는 병에 진하게 졸여서 바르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뿌리를 달인 물은 자궁출혈이나 코피 등을 멎게 하는 효과가 있으며 구토, 설사, 소화불량, 급만성장염, 변비, 임파선염, 편도선염, 위염, 위궤양, 위암 등에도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소리쟁이 추출물은 몸 안에서의 출혈을 멈추게 하는 효능이 뛰어나 위장과 대장 출혈, 토혈, 그리고 폐결핵과 외상 출혈을 멎게 한다고 합니다. 특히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소변이 붉고 묵직한 증상에 쓰이며 자궁출혈과 여성 성기의 부종출혈을 잘 멎게 한다고 합니다. 소리쟁이는 골다공증에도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골다공증은 일반적으로 칼슘 부족 현상으로 골밀도가 크게 떨어져서 호르몬 변화를 가져오는 임신 이후의 여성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이렇게 되면 뼈가 물러 조금만 부딪혀도 부러지는 이런 현상에 좋은 치료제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소리쟁이를 나물로도 먹는데요. 데쳐서 참기름을 넣고 무쳐 먹어도 괜찮고 국을 끓이면 미역국 같은 맛이 납니다.
국을 끓여 먹으면 심한 변비를 치료할 수가 있고 아무런 부작용이 없이 변비를 치료할 수가 있고 소리쟁이는 가장 이상적인 변비 치료제입니다. 소리쟁이는 갖가지 염증 제거에 탁월한 효능이 있으며 위염이나 위궤양, 위암 등 모든 염증성 질환에 아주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잇몸 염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은 소리쟁이 잎을 달인 물로 입가심을 자주 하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소리쟁이는 각종 피부병의 최고의 선약입니다. 소리쟁이 뿌리를 말려 가루내어 바세린과 섞어 연고를 만들어 바르면 고름과 분비물이 나오고 딱지가 물렁해져 새살이 다시 돋아나게 됩니다. 소리쟁이 달인 물로 피부가 가려운 곳이 발라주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소리쟁이 뿌리에는 독성이 조금 들어있어 깨끗이 씻어 잘게 썰어 햇볕에 이, 삼 주간 말려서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소리쟁이는 햇볕에 건조되는 과정에서 독성이 제거되고 황산화 물질은 늘어나게 된다고 하네요. 또한 후라이팬에 볶아서 유리병에 넣어두고 필요할 때 내어서 건조된 것은 십에서 이십 그램씩 팔팔 끓는 물에 달여서 한두 잔씩 마시면 됩니다. 많이 복용하는 것은 금물이며 하루에 달인 물을 이, 삼 회 음용하길 바라며 정량을 지키지 않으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주의해 드시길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소리쟁이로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 전체 선택까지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연약초TV 김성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